제가 몇 주 동안 우리 야델 찬양단 이렇게 쭉 보면서 제가 큰 은혜를 받습니다. 저도 찬양하면 한 찬양 하는데, 야, 어떻게 이 구룡포 석병에 이렇게 영성이 있고 실력이 있는 이 찬양단이 있는가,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어느 찬양단을 봐도 엄마하고 딸이 같이 하는 데는 없거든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딸이라 그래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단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여러분 교회는 뭐가 살아야 할까요? 예, 찬양이 살아나야 합니다. 또 기도가 살아나야 되고 또 말씀이 살아야 되는데, 우리 야델 찬양단이 그 맨 앞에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 그 찬양의 지파인 유다 지파가 가장 앞에 서서 그 광야 길을 쫙 헤쳐나갔던 것처럼 우리 야델 찬양단이 예배 전에 이처럼 찬양하고 또 예배 중에 찬양하는 것들을 하나님 분명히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쓰던 안경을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자기 전에 항상 안경을 머리맡에 이렇게 두고 자는데 새벽 기도 이제 가려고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이제 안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찾다가 결국 못 찾고 뭐 새벽 기도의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빨리 씻고 또 뭐 옷도 입고 그리고 또 막 찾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안 보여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도 뭐 새벽 기도는 인도해야 되니까 가야 되겠다고 이불을 딱 걷었는데 그래서 그 이불 밑에서 안경이 잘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종종 그럴 때가 있죠. 열쇠를 잃어버릴 때가 있고 뭐 또 돈을 잃어버릴 때가 있고, 한 번씩 이쪽은 모르겠는데 저쪽 뭐 시내는 보면 전봇대에다가 뭐 강아지를 찾습니다, 이런 전단지를 붙여놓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이런 사물이나 물건을 잊어버렸을 때는 뭐 다시 사면 되거나 또 구하면 되지만, 여러분 사람을 잃어버렸을 때는 어떨까요? 좀 나중에 보여주세요. 사람을 잃어버렸을 때는 어땠을까요? 예, 사람을 잃어버렸을 때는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예전에 교회 성도님이 계셨는데 어머님이 치매에 걸렸어요. 하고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어머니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한참을 같이 교회 봉고차로 막 찾으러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어렸을 때 아이들 놀이동산에 데려갔다가 한 번쯤 잃어버린 경험이 있죠. 요즘에는 다 아이들 핸드폰 갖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옛날에는 어땠어요? 막 잊어버렸잖아요. 예. 바로 그 장본인이 접니다. 예. <laughs> 제가 잃어버려가지고 부모님이 파출소에서 그렇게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잃어버림 중에 가장 안타까운 잃어버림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잃어버린다는 말은 내 인생 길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인생의 목표와 또 인생에 살아야 할 이유를 잃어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혼자 산에 갔다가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죠. 엄청 낭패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꼭 길을 잃지 않더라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치와 의미와 삶의 이유를 잃어버리고 죄의 구덩이에 빠져서 타락과 세상의 가치를 살다 보면 그것이 인생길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처럼 인생의 길을 잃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찾았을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셔서 잔치를 여신다고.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특별히 양의 비유를 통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하나님은 잃어버린 양을 찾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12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12절을 보시면 너희 생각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오늘 이 비유에 등장하는 이 주인은요, 양을 한 100마리 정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양 100마리면 큰 부자 같지만 사실 그렇게 큰 부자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유대인들의 목축의 규모를 보면요, 작게는 한 300마리, 많게는 한 1000마리, 막 이렇게 양을 그렇게 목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양의 주인은 뭐 특별히 품꾼을 두지 않아도 혼자 양을 돌볼 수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목초지는 대부분이 이스라엘의 중앙 고원에 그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이 중앙 고원이라는 것은 한 해발 500m 이상의 고지대입니다. 거기에 이제 목초지가 쫙 있어요. 그래서 양을 먹이려면 그 중앙 고원까지 이제 양들을 이제 이끌고 가야 됩니다. 양은 본능대로 그 자기의 먹이, 그 풀을 따라서 계속 양들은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두면 눈앞에 있는 풀만 뜯어먹다가 결국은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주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양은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길을 잃은 양은 복음을 거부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비유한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은 눈과 귀가 어둡다고 하죠. 그래서 멀리도 못 보고 또 잘 듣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또 양은 여러분 용기도 없고 또 힘도 없습니다. 그래서 싸나운 짐승을 만나면 어떨까요? 사나운 짐승을 만나면 영락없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나 지금이나 양 하면 나약하고 또 미련하고 비겁한 그러한 동물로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목자를 떠난 양은 어떨까요? 목자를 떠난 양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양이 고집을 부리고 목자를 떠나는 순간 결국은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목자는 이러한 양의 습성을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길 잃어버린 양을 마냥 두고 냅두지 않습니다. 대개 고양이나 개들은 집을 나가도 어때요? 또 다시금 집을 찾아오잖아요. 근데 양은 그렇지 못합니다. 양은 주인이 그 양을 찾아 나서야 한다는 거죠. 길을 잃고 추위와 또 맹수들에게 또는 독초와 또 낭떠러지 또 구덩이의 그 위험으로부터 그 양을 생각하면서 양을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길을 잃은 그리고 세상을 방황하는 우리 인생들을 찾아오셔서 우리를 참된 길로 또 우리의 진리의 길로 의의 길로 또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잃은 양 한 마리를 다른 무엇과 비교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13절 보시면 13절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아까 12절에 그랬죠. 그 중에 하면 99마리를 산에 두고 그 길 잃은 양을 찾는다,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한 마리를 위해서 99마리를 놔두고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사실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주인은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나머지 99마리를 산에 그냥 두고 갔다, 이렇게 나와요. 우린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합리를 초월합니다. 우리 이성을 초월해요. 이성을 무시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한다는 말이에요. 우리의 경험을 초월합니다. 우리의 모든 가지고 있는 지식을 하나님은 다 그 사랑은 우리를 초월을 하죠. 중요한 것은 99마리를 무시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잃어버린 한 마리가 너무도 귀하고 사랑스럽고 안타깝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 99마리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 한 마리 한 마리를 하나님은 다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세요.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하셨습니다. 또 오늘 14절에도 보면 이와 같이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라도 잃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잃어버린 양을 찾으시는 데 있어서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왜? 그 한 마리를 하나님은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이에요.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 15장에도 나오는데요. 거기에는 뭐라고 했냐면 누가복음 15장 4절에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께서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끝까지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나의 공로나 또 나의 수고나 나의 힘이 아니라 오직 끝까지 참아내시며 끝까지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영을 받는 법이라는 책을 쓴 토레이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목사님이 하루는 음식점에서 만난 여종업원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그 종업원에게 예수님을 믿고 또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여종업원이 그럼 어떻게 하면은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고 예수님 믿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토레 목사님이 뭐라 했냐면 그럼 먼저 그동안에 지었던 죄를 회개하십시오 이랬대요. 그래서 그 여종업원이 알겠습니다 하고는 자기가 이제 어떤 죄를 지었나 생각하면서 이제 회개를 하려고 했는데 아무리 회개를 하려고 해도 회개할 것이 없더래요. 내가 무슨 죄를 지었지? 무엇을 회개해야지? 그러면서 야, 이거 예수님 믿기가 너무 힘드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참 있다가 그 토레이 목사님이 그 식당에 갔어요. 식당에 가가지고 갔는데 그 종업원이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회개해달라고 제가 기도를 하는데 무엇을 회개할지 제가 모르겠어요. 그랬더니 그 토레 목사님이 뭐라고 했냐면 회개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성도님의 모습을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종업원이 다시금 자신의 죄를 보고 회개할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회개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는 아무것도 회개할 게 없었는데 아니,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해달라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혼의 상태가 얼마나 위급하고 위태한 상태인지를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때부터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기 시작했다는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들입니다. 우리는 다 길 잃어버린 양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 보살핌이 아니면 우리는 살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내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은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내 자신을 볼 수 있다, 이런 분도 있어요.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 사역을 하면서 경험한 것은요, 내가 내 자신을 철저히 볼 때 하나님을 보게 되고 만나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사실 자신의 실존과, 정말 자신의 실존과 만나기를 꺼려합니다. 자기 자신과 진솔하게 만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 길을 잃어버린 어린 양은 누구를 만나야 합니까? 당연히 자신을 찾아다니는 주인을 만나야 합니다. 근데 주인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가 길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돼요. 나는 지금 잘 가고 있어. 아무 문제 없어. 나는 다른 양하고는 달라. 나는 이 길로 내가 가면은 바른 길이야. 이래서는 주인을 만날 수가 없는 것이죠. 결국 그 마지막은 낭떠러지로 구덩이로 독초를 먹고 들짐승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말 현명한 양은 어떤 양일까요? 주인님, 주인님, 저를 좀 살려주세요. 제가 길을 잃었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빨리 와서 저를 구해주세요. 이렇게 외치는 양이 진정 현명한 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늘 잃어버린 양을 찾아 헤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면서 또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까 전단지 한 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잊혀지지 않는 한 장의 전단지가 있습니다. 이 전단지인데요. 혹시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한번 저기 이렇게 심방을 가다가 이제 고속도로 휴게실에 잠깐 들렸어요. 근데 고속도로 휴게실에서 어떤 분이 저 전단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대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는 전단지 같은 거 안 주잖아요. 근데 어떤 남자분이 저 전단지를 주면서 이렇게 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제 그렇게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전단지를 주는 분이 저 사진에 나오는 실종된 분의 아버지세요.
자기 딸을 찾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저 딸을 찾는데 그 전단지 내용이 이렇습니다. 자기 딸이 17살 때, 그러니까 고2 때입니다. 학교에 갔다가 저녁 때 집에 오는데 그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실종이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 1999년 2월 달입니다. 지금부터 20년 전 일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그 잃어버린 딸을 찾고 있는 거예요. 끝내 그 어머니는 딸을 찾다 슬픔을 견디지 못해서 심장병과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자신은 딸의 영혼이라도 찾아야 되겠다면서 그는 먼저 세상을 떠나 하늘나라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남편에게 꼭 사랑하는 딸을 찾아달라는 유언을 남기고 갔대요. 저 사진에 나오는 분이 그 실종된 딸의 아버지입니다. 그 아버지는 전단지에 뭐라고 썼냐면 아이를 찾는 데 도움을 주시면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제 심장이라도 팔아서 드리겠습니다. 이런 문구를 썼더라고요. 그 딸을 찾는데 다닌 거리가 무려 72만 킬로랍니다. 지구를 18바퀴 돈 거리예요. 전단지는 300만 장, 현수막이 2,500장. 서울과 전국에 다 그 현수막을 붙이고 딸을 애타게 지금도 찾고 있다고 합니다. 분명히 아버지는 딸을 찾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사랑하는 딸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으시기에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뭔가 포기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찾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또 다시금 온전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잃어버린 양을 찾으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13절 다시 보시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데요. 거기에는 뭐라고 했냐면 주인이 양을 찾고 얼마나 기뻤는지 잔치를 열었어요. 누가복음 15장 5절에서 7절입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 잃은 양을 찾고 얼마나 기뻤는지 지금 잔치를 열었어요.
여러분, 목자가 잃은 양을 찾아올 때 여러분 어떻게 오는지 아세요? 그 잃은 양을 목에, 어깨에다 탁 메고 옵니다. 아마 그 사진 보신 적 있죠? 예. 근데 분명히 지금 잃은 양을 찾아서 어깨에 메고 오는 이 양은요, 아마 지쳐 있거나 어디가 다쳤을 거예요. 주인 없이 막 들을 다니다가, 광야를 다니다가 다리를 다쳤다든지 아니면 그 갈증이 났다든지 기진맥진했다든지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돌부리에 걸리고 상처가 났겠죠. 그 광야 한복판에서 덜덜 떨고 있는 그 양을 지금 목자가 찾아서 어깨에 메고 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그림에도 나오지만 성경에 그 잃어버린 양이 어린 양이라고 되어 있지 않아요. 여러분, 양이요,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상당히 큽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양을 보고 얼마나 큰지. 정말 양이 송아지만 하더라고요. 여러분, 수컷 같은 것은요, 양이 다 크면은요 100kg도 넘습니다. 암컷도 90kg까지 나가요. 그러니까 엄청 큰 거예요. 근데 그 잃은 양을 찾았어요. 근데 주인이 어떻게 한다고요? 그 무거운 양을 어깨에 메고 오는 겁니다. 아마 그 어깨가 으스러질 거예요. 그러나 주인은 잃어버린 양을 찾았기 때문에 너무 기뻐서 아픈 것은 둘째치고 잔치를 열게 됩니다. 여러분, 잔치를 연다는 건 어때요? 사실 배보다 배꼽이 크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도리어 잔치가 더 많은 비용이 듭니다. 그런데도 왜 주인은 그 한 마리 양 찾았다고 해서 사람들을 불러 큰 잔치를 열까요? 너무 기쁘기 때문이죠. 그 양은 마치 자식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이 길을 잃었다가, 자식이 집을 나갔다가 그 광야에서 지쳐있는 자식을 찾았으면 당연히 어깨에 메고 오지 않겠어요? 당연히 그 양을 찾았을 때 잔치를 베풀지 않겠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그 잃은 양을 찾았을 때 이렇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처럼 그 잃은 양을 찾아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프랑스의 물리학자인 앙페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전자기학의 기본 법칙을 이렇게 발견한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밤낮 연구에 몰두를 하는데 사람들이 자꾸 찾아오는 거예요. 유명한 과학자니까 찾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구하는데 자꾸 방해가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루는 안 되겠다 그래서 자기네 집 밖에 문패에다가 뭐라고 이제 달아놓냐면 금일 부재중 이렇게 이제 딱 이렇게 편말을 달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앙페르가 없나 보다 하고는 집에 왔다 다 갔대요. 그래서 좋다 그래갖고 막 이제 연구를 하는데 한 번에 이제 밖에 나가서 그 편말을 걸어놓고 아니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고 한참을 산책을 하고 이제 왔어요. 어려운 문제들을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연구해서 그 문제들을 이제 풀어가고 있는데 이제 한참을 산책을 하다가 저녁 때가 되어서 집에 왔답니다. 근데 자기 집에 딱 왔는데 문을 딱 열려고 하니까 그 문 앞에 명패에 뭐라고 하냐면 금일 부재중 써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 오늘 집에 아무도 없나 보네. 다음에 와야겠다. 별로 느낌이 안 오시나 보네요. 예. 자기 집인데 하도 연구에 몰두하다 보니까 자기 집인지도 모르고 아무도 없나 보다 하고 그냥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중에 전자기사의 큰 업적을 남긴 오른나사의 법칙을 발견한 그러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하나에 집중하게 되면 어때요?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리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 의심이 생기고 안 좋은 것들이 자꾸 나에게 틈을 타요. 근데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내가 다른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성도들은 뭐에 집중하면 될까요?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는 겁니다. 기도에 집중하는 것이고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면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으로 충만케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주인은요, 그 잃어버린 양에게만 관심이 있어요. 온통 잃어버린 양에게 관심이 있어요. 왜 주인이 양을 찾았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했는가? 온통 그 양만 생각하는데 잃어버려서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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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딱 찾은 거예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잃어버린 양을 향한 그러한 마음을 갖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잃어버린 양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자식을 돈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까? 그 잃어버린 자식을 찾았다면 그 기쁨, 감사, 행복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래서 지금 주인이 이웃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잔치를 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잃은 양 한 마리 값보다 잔치를 열 때 더 많은 돈이 들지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잃은 자식을 찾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 잃어버린 자녀들을 찾았을 때 하늘에서는 잔치가 열린다고 분명히 계십니다. 그럼 한번 옆에를 한번 보세요. 옆자를 한번 보세요. 네. 옆에 누가 있습니까? 예. 옆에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죠. 그러나 그 옆에 또 누가 있어요? 예. 그 옆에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심정으로 그 잃어버린 양을 꼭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으셨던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 대신 잃어버린 양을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